안녕하세요. It's so cute. Oh, no, you can do whatever you want.
It crunched.
That's not a very good airplane.
Um, yeah, I messed up with the aerodynamics of it a little.
Oh, <laughs> okay. Maybe it's the material. You're supposed to be an engineer. What happened?
I don't know. I don't have the budget.
I think it's the design. I'm sorry.
Don't blame the design, blame the team.
오빠, 가자.
그,
일 번 출구?
그 자기 몸이 안 좋다고 좀 그리고 좀 불안하니까.
어. 우리는 오늘 입장 못했어요. 그죠, 오빠?
아, 빨리 끝났네.
어.
아니야, 머리 예뻐.
어디로 가지, 이제? 어디로 갈까요?
그러게, 어디로 가야 되나? 한번 찾아볼까?
음, 그래. 저희 못 갔어요, 오늘.
문화는 서울.
어.
오, 예쁘다. 와, 진짜 맛있겠다. 남이 좋아하는 칩스도 있네?
음. Baby? Baby 먹을래?
아니, 너 먼저 먹어.
음.
Like you always do.
음.
<laughs>
음.
벌타구가 튀어나오나 보다.
커튼을 쳐볼까요?
아, 나 이런 거 꼬라보고.
이야, 우리 승우 며칠 전에 머리도 깎았다요.
토마토 스파게티 이거 했던 것 같은데?
오, 토마토 스파게티 먹고 싶어?
아니, 아까 내가 맛있다 그런 데가 다 이거 먹고 있던데?
그래?
이거랑, 이거랑 또 뭐였지? 그네.
어?
몽블랑? Please. 어, 아니네.
어.
우와. 음.
You wanna see?
어, 여기도 한번 가보자. 응. 무슨 거리지?
음. 음.
오빠 좋아하는 딸기 케이크다. 라고?
옷장 속? 음. 어,
이게 무슨
위에도 보여줘. 부엉이 같아.
나니아에서 나오는 그거 그런 테마인가 보다, 그치? <laughs> 아, 귀여워.
왜?
아, 귀여워. 오빠 뒤에 핫팩 떨어지겠다.
아, 여기 진짜 이쁘다. 한국 안 그치?
그러게.
한국에는 아직 이런 데 없으니까.
어, 근데 우리가 저번에 갔던 데도 좀 이런 느낌 아니었어?
없네?
어.
어, 난 아닌데? 좀 다른데?
그래? 여긴 좀 조용하고
오. 아, 여기 upstairs 뭐가 있다.
오랑오랑?
아, upstairs, upstairs 뭐가 있어.
오랑오랑. 어. 뭐야, 진짜 신기해.
음.
널 용서하지 않겠어.
괜찮아. 어. 너무 예쁘다. 안녕하세요.
네.
자, 이제 퇴근합시다.
B.
저기 있다.
B.
저도 모르게 카메라가 들어오니까 이게 힘들어서 손 떨리는 것 같아요. 앞에 여기 앞쪽에 놔드릴게요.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까서 먹어봐요. 진짜 맛있어요.
어디야? 와, 진짜 여기는 모르겠네.
내가 말랐을 때 머리 길렀을
Face that's wallin' in the you know. What do you know? If we go to Amsterdam, that's you know. Rickety say you got to show it.
할게 있나 보네.
안녕.